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지 토지 투자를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마음가짐입니다. 마음가짐. 공부는 막 서류 찾아보고 강의도 듣고 해서 찾아볼 수 있겠지만은 마음가짐부터 여러분들 잘 좀 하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아, 나 이제 토지, 땅 쪽으로 재테크를 좀 해봐야지. 아, 이제 나는 좀 부동산 땅을 좀 사 모으고 싶다라고 마음을 먹는 분들도 쉽게 또 시작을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간만 보고 그냥 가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왜 그런지 저는 이제 알죠. 저는 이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아는데 안타깝습니다. 왜? 한번 땅, 토지 쪽으로 한번 투자를 하려고 마음 먹었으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좀 하면 좋은데 못해요. 못하고 그냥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아, 나랑은 안 맞나 봐 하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 이유가 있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한번 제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혼 사진입니다. 인생의 가장 행복한 시기 중에 하나죠. 결혼, 신혼. 너무나 행복한 시간인데요. 자, 어떻습니까? 또 이거는 제가 요거 남편의 모습을 표현한 겁니다. 남편. 이상하게 토지, 땅 투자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성의 비율이 남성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관심을 갖는 건 거의 비슷하지만은 토지 투자로까지 땅을 사는 것까지 이어지는 분들은 여자분들의 비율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게 약간의 성향 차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자, 남편들이 굉장히 반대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네. 예전부터 복분이란 말 아시죠? 여성분들이 땅에 대해서 감각이 저는 더 좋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기질적인 차이에서 여자분들이 토지 투자에 더 좀 맞고요. 남자분들이 조금 더 안 맞는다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많은 이 여성분들이 토지 투자에 관심을 갖고 찾아오게 되면은 가장 큰 걸림돌이 남편이에요, 남편. 네. 남편이 너무나 반대하는 경우가 많고요. 남편이 반대하고 토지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 땅을 사는 분들 아주 극히 일부입니다. 그 대단한 분들도 많이 보고 있지만은 그래도 일부입니다. 일부. 자, 많이들 싸웁니다. 재테크하고 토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꼭 땅 쪽을 보는데, 재테크로 땅을 보는 데 있어서는 꼭 부부끼리 합의하는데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특히나 남편분들이 부인이 가서 나 땅 보고 왔어, 나 땅을 투자하려고 해, 땅 살려고 해 하면은 대뜸 그 말부터 나오죠. 알아보지도 않고 산다 나온 말부터 해서 기획부동산 아니냐부터 해서 온갖 반대 반대는 엄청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아내분은, 여자분은 또 여성분들은 또 많이 다운이 되고 또 그러면 얘기가 옵니다. 저희 남편이 반대해서 시작을 못할 것 같아요. 네, 합의가 안 되면 시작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개중에는 남편 그냥 제외하고 <laughs> 혼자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여러분 꼭 결혼하신 분들이라면은 꼭 배우자랑 합의를 잘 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투자도 좀 빠르고 좀 공격적으로도 갈 수 있고 좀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경향을 많이 보기 때문에 배우자와의 합의를 꼭 중요시하게 여기면서 그거에 대한 거를 미리 좀 많이 좀 생각을 하시면서 투자 땅에 접근하시면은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꼭 배우자의 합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거는 뭐를 나타낸 걸까요? 귀가 굉장히 크죠? 토끼귀입니다. 토끼귀. 예. 팔랑귀. 예, 여러분 많은 분들이 팔랑귀가 너무 많습니다. 네, 주변에 하는 말들에 대해서 와 이렇게 좀 흔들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안 흔들릴 수가 없죠. 나쁜 말이 들리는데 어떻게 고민을 안 합니까? 정말 팔랑귀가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발 내가 직접 확인하고 많은 사람들의 얘기에 대해서는 좀 많이 좀 빼세요. 특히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땅, 토지 쪽을 볼 때 특히 전문가 아닌 사람들하고 많이 상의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좋은 말이 안 나옵니다. 다들 그렇게 전문가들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듣고 굉장히 많이 상처를 받고 시작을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여러분, 내 귀 많이 좀 닫으십시오. 내 귀 닫으시고 나 혼자서 많이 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팔랑귀 이신 분들 딱 알아서 귀마개 <laughs> 하시든지 귀 막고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거 그림은 뭘 나타내는 걸까요? 땅, 토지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요. 자, 고민이죠, 고민. 오래 고민하시는 분들 치고 잘하시는 분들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뭐하러 이렇게 고민들을 오래 하는지, 생각할 시간을 달라는 분들, 생각할 시간 당연히 있어야죠. 뭐 바로 결정하는 게 뭐 땅뿐만이 아니라 모든 뭐 투자하는 데 있어서, 재테크하는 데 있어서 그냥 알지 못하고 그냥 바로 접해보고 바로 투자하나요? 아니잖아요. 생각할 시간은 있기 마련인데요. 생각하는 것도 적당 것이죠. 이거는 뭐 1주, 2주, 몇 달을 생각하게 되면 저는 이렇게 오래 고민을 하고 시작하시는 분들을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네, 솔직히 접근해서 한번 판단을 해보고 할지 말지는 보통 길어야 2, 3일, 일주일입니다. 그 이후가 넘어가게 되면은 벌써 여러 가지 이유로 포기를 하게 됩니다. 네, 뭐 아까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합의도 안 맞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주변의 얘기로 인해서 팔랑귀로 인해서 많이 흔들려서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혼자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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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하다가 결국엔 결정을 못하고 나중에 그냥 스스로 포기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결코 오랜 고민은 좋지 않습니다. 딱 내가 하고자 하고 한 마음을 먹었다 싶으면은 어떻게든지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거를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는데도 할까 말까 고민을 한다? 이거는 재테크, 투자하는 마인드가 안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모르면 빨리 배워야 되고요. 그것만 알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처음 이렇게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돈이 없는 분들은 고민을 하겠어요? 아니잖아요. 돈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금이 있기 때문에 투자, 재테크를 고민하는 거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고민하는 것 빼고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하겠다, 관심을 두고 하겠다 마음을 먹고 시작하시는 분들은 고민 오래 하지 마시고요. 흔들리지 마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땅은 선물처럼 다가옵니다, 여러분. 전혀 배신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재테크 수단이 될 텐데 여러 가지 이유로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 토지 투자 잘하는 방법, 오랜 고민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습니까? 오랜 고민은 장고 끝에 악수 둔다고 하잖아요. 오랜 고민은 여러분 쓸데없는 고민만 많이 됩니다. 네, 진짜 강단 있게 안 해도 좋지, 안 해도 좋습니다. 차라리 오래 고민을 하지 마세요. 하든 안 하든 바로 최대한 빨리 결정해야 여러분들 정신건강에도 좋으니까요. 오래 고민하지 마십시오. 아셨죠? 자, 그리고 이런 분들이 꽤 많습니다. 예, 뭐 타로 그림을 제가 해놨는데 재테크하는 데 있어서 사주와 점을 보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뭐 우리가 뭐 점쟁이도 용한 점쟁이가 있다 그러면 찾아가기도 하고 뭐 사주도 보러 가는 거 일상적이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재테크 이렇게 뭐 토지 투자하는 데 있어서도 의외로 많은 분들이 사주랑 점을 보러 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주와 점을 보고 나서도 투자하는 분 제대로 못 봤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또 어떤 분들은 사주에서 자기는 땅이랑 잘 맞다고 그렇게 나왔다고 해서 이제 토지 투자 쪽으로 하려고 하는 분들도 왔다 가셨는데요. 못 하시더라고요. 아니, 사주에서 하라고 그랬는데 왜 못할까요? 사주에서 하지 말라 그랬으면은 그냥 안 하면 되지만은 사주에서도 하라 그랬는데도 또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팔랑귀의 그 한 종류이긴 하지만은 꼭 사주와 점을 보면서 토지 투자, 땅 이런 재테크 관련해서 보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합니다. 네. 아니면은 <laughs> 뭐 여러 군데를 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재테크는 내가 진짜 선택하고 내가 이렇게 좀 내가 스스로 판단을 해서 진행을 하는 거지 이런 거에 의존을 한다? 참 그거는 좀 그렇습니다. 뭐 사주와 점은 그냥 내가 참고만 할 사항으로 많이 보면 되는 거지 재테크 하는 것까지 생각하기에는 조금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런 분들이 있다라는 정도만 하고 넘어가고요. 내가 이거 강의 듣는 분들 혹시나 나는 이런 <laughs> 부류는 아니지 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이런 분들도 있다는 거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건 뭘까요? 네. 냄비입니다. 냄비. 냄비에서 막 지금 증기가 나오고 있죠? 네. 냄비 근성입니다. 냄비 근성. 네. 냄비 근성 가진 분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 투자, 재테크를 잘하기 위해서 또 토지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냄비 근성 버리셔야 됩니다. 아까 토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 기다림, 오래 오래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특히나 이 냄비 근성 가지신 분들은 단 3년, 5년도 못 기다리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투자 관련해서도 마음을 먹었다가도 해야지 하고 확 올라갔다가 아이 아니야 싶어 바로 이렇게 냄비 근성처럼 달아올랐다가 바로 이렇게 식어버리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내 스타일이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내가 이런 냄비 근성의 이런 성향은 아닌지, 뭐 꼭 냄비 근성이라는 게 좋을 때도 좋을 때도 있습니다. 분명히 좋을 때도 있지만은 이게 재테크하고 조금은 조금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이렇게 투자로 봤을 때는 이 냄비 근성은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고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여유로운 마음을 갖고 투자에 임하는 분이 잘 할 수 있다고 꼭 알려드리고요. 이런 냄비 근성은 꼭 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예쁘게 벌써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 예쁘게 벚꽃이 핀 길을 자, 나홀로 걸어가고 있죠. 아름다운 꽃길을 걷고 있는 모습인데요. 제가 그냥 비유해서 그냥 사진을 이렇게 갖고 왔고요. 자, 여러분, 아까 팔랑귀에도 흔들리지 말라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든 재테크는 다 스스로 결정하는 겁니다. 특히나 땅, 토지 투자에 대해서는 스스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에 절대 흔들리지 말고요. 주변에 다른 내 내용을 찾아보는 데 있어서 부정적인 내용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내 스스로 결정하는 겁니다. 내가 옳다고 판단되면은 그 옳은 그 판단만 믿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다 오늘 알려드렸잖아요. 네, 두려움 없애고, 네, 그런 나쁜 땅 안 고르고 기획부동산만 피하게 되면은 솔직히 크게 그것만 벗어나는 땅, 그거에만 해당되는 땅이 아니라면은 그렇게 실패하는 투자하기 어렵습니다. 그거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제가 피하라는 땅만 피하고 사시게 되면은 별로 그렇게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저기 여러 가지 또 알아본다고 하고 진짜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많이 듣는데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주변 사람들한테, 친한 사람들한테 나 주식을 하려고 해 하고 물어본다고 생각하면은 언니, 오빠, 친척, 친구한테 나 주식 하려고 해 그러면은 바로 주식 하라고 하나요? 아닐걸요? 저도 예전 경험을 봤을 때 나 주식을 해도 될까 했을 때 주식을 잘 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또 하라고 하지만은 웬만한 사람들은 야, 그거 주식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너 크게 하다가 잘못된다? 조그맣게 시작하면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처음에는 절대 하란 말 안 합니다. 또 요즘 비트코인도 있죠? 비트코인 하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하시겠습니까? 비트코인 하면 물어보세요. 비트코인 어떨까 하면은 다들 수익 본 사람도 있겠지만은 웬만한 분들 야 그거 등락폭이 너무 큰데 위험하지 않냐? 아유 하지마 다 이렇게 보고요. 또 요즘 같은 시기에 아파트 어딜 사야 돼? 어디 주택 사야 돼? 상가 사야 돼? 오피스텔 사야 돼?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물어봐도 어떻게 주변 대답합니까? 네, 조심해야 돼. 오, 그 시기가 지금 안 좋은 것 같은데 어디서 다들 다 전문가가 나셨는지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 토지 투자도 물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야, 그거 기획부동산 아니냐? 토지 투자 아무나 하는 거 아닌데 잘 알아보고 해야 되는데 온갖 부정적인 말부터 나옵니다. 어떤 재테크, 어떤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주변에는 이런 저는 아나콘다라고도 <laughs> 얘기하는데 내 그냥 꿈과 목표를 뺏는 사람들이 하도 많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결정을 하라고 꼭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땅, 토지 투자에 있어서는 스스로 결정하는 사람들이 잘하십니다. 주위에 흔들리지 않는 스스로 하는, 스스로 혼자만으로 결정해서 하는 분들이 정말 잘 해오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여러분 오늘 좋은 글이 있어서 알려드리면서 마칠까 하는데요. 당신의 꿈을 빼앗는 주변 사람들에게 오히려 반격을 가하라. 누군가 당신의 꿈을 꺾으려 한다면 그대로 주저앉지 마라. 그에 맞서 역으로 도전해보라. 성공에 이르는 길은 순탄하지 않다. 무엇보다 그 길은 꿈, 계획, 꾸준한 실천을 필요로 한다. 우리 주변에는 항상 우리를 좌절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한 성공의 길을 막는 방해 요인들이 있게 마련이다. 그러한 상황을 반전시켜 그 고난 위에 우뚝 서라. 어떤 꿈이든 그것을 실현하기까지는 수많은 도전이 따르는 법이다. 승자가 되기 위해서는 주변의 반론이나 비판으로부터 초연해야만 한다. 여러분, 내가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옳다고 판명을 했던 계획이라면은 주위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공부하셔야 되고요. 여러분 많이 아셔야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오늘 강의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